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번 메타 이천이십삼 년에 상장된, 작년에 상장된 코인 중에 시가총액이 일조 원이 넘어가는 코인, 그리고 상승이 기존 고점을 뚫은 코인, 이렇게 조건이 부합되면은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보이는 아비트럼도 마찬가지로 이 조건에 부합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장하고 그 다음 달에 상장 펌핑 나와 주었다가 쭉 빠지면서 하락으로 계속 이어지다가 여기서 상승으로 전환하면서 지금 이번 달까지 총 네 달째 상승으로 전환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고래들도 팔월달, 구월달에 굉장히 많이 모아온 물량들을 지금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다. 따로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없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 또한 아비트럼 상장된 기준이 해외랑 비슷한 날짜에 상장이 되었기 때문에 국내 거래량은 거의 없고 해외 거래량 위주다 보니까 시세 흐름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잘 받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고, 업비트 비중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반면 바이낸스 비중은 오히려 이십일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비중이 바이낸스가 훨씬 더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해외 시세는 영 점 사 달러에서 시작해서 쭉 현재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 국내 시세는 오히려 해외보다는 좀 높게 시작했지만 어쨌든 간 결과적으로 해외건 국내건 지금 보시면 현재 기준이 상장 이래 최고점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어떤 코인이든지 상장 이래 고점을 뚫으면 기존 고점보다는 무조건 높이 올라가려는 유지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아비트럼도 최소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사천 원 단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현재 상승 한참 나와주고 있는 아비트럼 기존에 하단에 잡으신 분들은 굉장히 잘 선택해 주신 거고, 지금 현재 들어가셔도 늦지 않은 코인이다. 하지만 바로 그냥 무작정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일별 지표로 보았을 때 하락이 나왔을 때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이 지점에서 조금씩 꺾였을 때 들어가시면 좀 더 큰 수익 바라보실 수 있으시니까 좀 꺾였을 때 들어가시면 되시고, 언제 진입하셔야 될지 잘 모르겠다, 진입하는 타점 부분들 알고 싶다 하시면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아비트럼 관련한 실시간 정보 내용들, 그리고 상승은 어디까지 나오고 매수는 언제 하면 좋을지 어, 추가적인 내용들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서 수익 도움 받아가시고 수익 보시면 그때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